성전이 완공된 후 솔로몬은 온 이스라엘을 모았고 많은 민족들도 하나님의 집 봉헌식을 구경하러 왔습니다. 그것은 매우 훌륭하게 봉헌되었습니다. 솔로몬은 백성들에게 연설하고 여호와에 관하여 이방 나라들이 마음을 흐리게 한 미신을 참석한 모든 사람들의 마음에서 제거하려고 노력한다. 성전이 완공된 후 솔로몬 그는 그들에게 하나님은 그들을 위해 지어진 성전에 갇힌 이교도 신들과 같지 않다고 말합니다. 그러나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사람들이 그분을 경배하기 위해 봉헌된 그 집에 모일 때 그분의 영으로 그들을 만나실 것입니다. 솔로몬은 수많은 회중 앞에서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간구합니다. 그는 기도 중에 묻습니다. 하나님이 참으로 땅에 거하시나이까? 보라, 하늘과 땅, 하늘들이 하늘이 너를 품을 수 없느니라. 하물며 내가 지은 이 집이랴. 그는 계속해서 이렇게 말합니다. 주의 종이 이곳을 향하여 드리는 기도를 들어 주시옵소서. 솔로몬이 기도를 마치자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번제물과 희생제물을 살랐습니다. 여호와의 영광이 그 집을 가득 채우니라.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전에 가득하므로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전에 능히 들어가지 못하니라. 이스라엘 모든 자손은 불이 내리는 것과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위에 있는 것을 보고 돌을 깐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여호와께 감사하여 가로되 좋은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.